안녕하세요. 썸띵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꿉꿉한 장마철, 우리 집을 뽀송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방 안 가득한 눅눅함, 옷장 속 퀴퀴한 냄새 다들 경험해보셨죠? 이 모든 게 바로 실내 습도 때문인데요. 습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면 곰팡이나 집먼지 진드기가 번식하기 좋고 심하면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습도 관리가 정말 필수예요. 제가 실제로 해보니 좋았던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환기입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하루에 두 번 십 분 정도는 꼭 창문을 열어 환기시켜주세요. 특히 욕실이나 주방, 다용도실처럼 습기가 많은 곳은 더 신경 써서 환기시켜주는 게 좋아요. 둘째, 제습기나 물 먹는 하마 같은 제습용품을 활용하는 거예요. 거실이나 침실에는 제습기를 두시고 옷장이나 신발장에는 작은 제습제를 넣어두면 효과 만점입니다. 참, 에어컨에도 제습 기능이 있다는 거 아세요? 조용하게 실내 습도를 낮춰주는데 아주 유용하답니다. 셋째, 이건 좀 독특한 팁인데요. 제습기나 에어컨을 켜둔 방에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제습기나 에어컨이 더 많은 습기를 빨아들인다고 해요. 하지만 제습기나 에어컨이 없는 방에서는 오히려 습도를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침구류와 옷은 자주 건조시켜주세요. 이불이나 수건, 베개 같은 것들은 습기를 머금기 쉬워서 냄새의 원인이 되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답니다. 이런 간단한 습관들로 장마철 내내 우리 집을 쾌적하고 상쾌하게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더 스마트한 생활, 썸띵 플러스에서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